바다의 영가. 박두진. 바다는 이미 나보다도 먼저 있었던 것일까? 내 영혼이 태어나기보다도 먼저부터 바다는 저렇게 푸르르며 있고 넘실대며 있고 하나가득 충만하며 있었던 것일까? 내 마음이 설레이고 내 마음이 때로는 가라앉고 때로는 노도처럼 거세이고 때로는 쾅쾅 굴러 몸부림치듯 바다는 나보다도 먼저인 먼 아득한 그 시원의 날로부터 설레이고 가라앉고 잠잠하고 노하고 뉘우치고 한숨 짓고 절규하고 손을 들고 그리고는 뒤척이고 미쳐서 뛰고 통곡하며 있었던 것일까? 내 마음이 어느 날 그 치로처럼 캄캄하던 어둠, 그 태초의 태초와 같은 어두운 혼돈에서 벼랑간에 활활한 태양을 토해내듯 바다도 저렇게 아침, 싱싱한 아침의 태양을 어둠으로부터 토해낼 땐 바다는 바로 내 그때의 마음. 혼돈한 온갖 것을 용노처럼 끓이고 활활이 불사르고 뿜어올리고 솟구치고 하다가 그것을 바다는 가슴에다 안고 볼에다 부비고 입으로 입 맞추고 빨아서 달디달게 꿀처럼 삼키다가 그 가슴 속 깊이에서 가슴 속에서 태양은 태양을 낳고 빛은 빛을 낳고 열은 열을 낳고 사랑은 사랑을 낳고 불길은 불길을 낳고 혁명은 혁명을 피는 피를 낳고 하는 것인데, 내가 갑자기 그러다가 어느 날 가슴에 솟던 해가 느닷없이 떨어져 빛은 빛으로 더불어 죽고 어둠은 어둠으로 더불어 죽고 사랑은 사랑으로 미움은 미움 절망은 절망으로 죽음은 죽음으로 더불어 죽을 때 바다가 절망하면 가슴이 절망하고, 바다가 뉘우치면 가슴이 뉘우치고, 바다가 반역하면 가슴이 반역하고, 바다가 노호절규하면 가슴이 노호절규하고, 바다가 일제히 손을 들면 가슴도 일제히 손을 들고, 바다가 달아나면 가슴도 막 달아나고, 바다가 달겨들면 가슴도 막 달겨들고, 바다가 번쩍 칼을 물면 가슴도 칼을 물어. 아, 바다가 죽으면 가슴도 죽는다. 바다는 일찍이, 바다는 내 먼 영혼의 가슴, 푸르디 푸른 내 영혼의 가슴, 바다는 내 안, 내 혼. 아가처럼 가슴에 안겨서 혼에 쌓여서 자랐다.